차 지베렐린 하고 지금 알속기 다 하고, 예, 이제 비대 중입니다.
상황이죠? 예, 예. 알속기 다 하고
얼마 없어서 연하기로 넘어갈 정도가 됐거든요.
비대 중이고. 예. 예, 예.
예,
그러면 대략 수확은 언제쯤 될 것 같아요, 올해?
7월에 될 것 같아요.
7월 중으로?
예.
작년에는 언제 끝났는가요?
작년에는 여기 9월 달에 끝났어요.
9월 달에?
예.
걸음으로 저희 이제 올해 엔텍, 더블인, 하이그린 이렇게 넣어주셨는데, 이제 이렇게 지금 과를 달고 잎을 키우기 위해서 추비를 주실 것 같은데
예. 추비는 지금 아직까지는 안 줍니다.
아직 한 번도 안 주셨어요?
예. 수세는 지금 거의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알도 어느 정도 굵어지고 잎도 다른 때보다 많이 톡톡하죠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며칠마다 한 번씩 켈프하고 또 캔마그하고 아바나토하고 그런 세 가지를 한 10일에 한 번 정도는 지금 엽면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잎 상태도 좋고 잎 두께도 아주 두껍고, 예.
예, 이게 지금
그리고 순도 많이 안 빠지고 이래서 일손을 많이 줄거죠. 예, 지금은 막 순이 나갈 때인데 순이 안 나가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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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이제 2차 비대기 정도 이제 된 거잖아요.
예, 예, 예.
이제 그럼 사실 이때 이제 양분을 이제 이쪽으로 많이 집중시키다 보니까 뿌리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.
예. 예, 예, 예.
예, 예.
예, 그렇죠. 예, 예.
근데 지금 세력이나 순 나가지 않고 이런 거 보면은 새 뿌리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거든요.
예, 예, 예.
예.
이제 그게 켈프 덕이 아니겠습니까? 지금 사인은 뿌리가 안 좋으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다 생깁니다. 잎이 오글오글해지고, 과일도 옳게 비대가 안 되고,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.
예, 예.
그러고 중간중간에 잔알이 많이 박히고 이런 현상 때문에 생리장애가 많이 오는데, 뿌리만 좋으면은 생리장애가 안 오거든요. 잔알이 거의 없거든요.
예, 예.
예. 이게 이래 봤을 때, 여기로 봤을 때 안에 알이 한 개도 없어야 돼요. 지금 한 개도 없잖아요.
예, 예.
가지만 짝짝짝짝 있고.
예, 예.
요게 이제 알속기 정석이죠.
당도 관리는 어떻게 뭐 따로 하는 방법이 있나요? 샤인 같은 경우에? 노하우가 있으세요?
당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희들 제 액비를 만들 때 미량요소를 많이 넣어서 만드는데, 특히 이제 그 숙기가 가까워지면은 망간이 상당히 중요한데, 저희들 그 우리나라 제품들은 망간량이 너무 적어요.
예, 예. 예, 예. 망간이 중요하다고 했던. 예, 예. 예, 예.
망간량이 너무 적은데, 그거를 이제 보충하기 위해서 일반 뭐 망간을 사서 액비를 만들 때 넣는다든지 이렇게 하기도 하고, 액비를 꾸준히 이제 주기 때문에 염류 직접이 안 돼 있으면은 당도도 잘 올라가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떤 당도제를 뭐 언제 치고 언제 치고 이런 거보다는 뿌리 관리가 꾸준하게 뿌리 관리가 잘 되면 자연적으로 당도는 올라간다는 얘기죠.
꾸준히 관리, 예, 그렇죠. 예, 그렇죠.
예, 예.
그러다가 칼슘하고 고토하고가 이제 캔마그 같은 경우는 칼슘하고 고토하고가 같이 되어 있으니까 이 나중에 당도를 올리는 거는 숙기에 가까워지면은 인산을 많이 흡수해야 되는데 인산 흡수가 어렵잖아요.
예, 예. 네, 네.
인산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이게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게 고토거든요.
예, 예. 마그네슘. 예.
그런데 이제 마그네슘이 이 관조해 가지고는 흡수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거든요. 그래서 흡수가 잘 안 되니까 캔마그를 꾸준히 치면은 잎도 좋아지고 나중에 당도도 상당히 좋아집니다. 그거는 이 시중에 있는 당도제들을 내가 여러 가지도 써보기도 했는데
예, 예. 뭐 되게 유명한 제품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예.
돈의 가치만큼 못해요.
그러니까 이제 막판에 이제 당도가 안 올라서 그 한두 번 엽면 시비한다고 1브릭스, 2브릭스가 쉽게 올라가나요?
안 되죠.
예.
안 되고, 그 이씨가 작년에 제가 이제 이 어떤 나무들은 16브릭스에서 더 안 올라가는 나무가 있더라고요.
예, 그 EC가 높은 나무들.
예, 그래서 이씨를 재봤더니 그런 나무들은 3.0 이상이에요, 이씨가.
예, 예.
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허용하는 이 EC가 2 이상 되면은 질소는 많이 들어가는데 다른 미량요소라든지 칼슘이라든지 뭐 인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흡수를 잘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당도가 못 올라가고 말지 않느냐.